네, 안녕하세요. 부탁해홈즈 이주성 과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목현동입니다. 광주시 목현동 큰 장점은 성남 접근성이 아주 우수한데요. 모란역과 야탑역까지 가는데 차로 20분이면 진입할 수 있기 때문에 성남 출퇴근, 서울 출퇴근 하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대부분 이런 위치면은 산 위에 있거나 위치가 안 좋거나 아무래도 좀 구석에 있거나 하는데요. 근데 여기는 큰 도로랑 접근성이 아주 좋아서 도보로도 걸어갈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위치가 좋습니다. 그만큼 버스 정류장도 도보로 약 한 3분 정도만 걸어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단지도 잘 형성이 되어 있어서 지상 주차로 150% 주차도 가능하겠습니다. 또 이 집의 큰 장점은 일단 구조인데요. 현재 지금 엘리베이터 타고 편하게 올라오면은 한 층에 온전히 방 3개, 욕실 2개, 그리고 풀옵션으로 또 준비가 되어 있어요. 문만 오셔도 되겠고요. 근데 위층에는 똑같은 구조 그대로 올라가요. 대부분 위층으로 계단 올라오면 다락방이 있잖아요. 근데 다락방이 아닌 위층에도 방 3개, 욕실 2개, 주방 거실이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오늘 오전에 잠깐 손님 왔다 가셨는데 가족 수가 5분인 분이 왔다 가셨는데요. 그런 분들에게 적극 추천하는, 그런 대가족들에게 추천드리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실입주금은 제가 봤을 때 한 5천에서 한 6천 정도 사이 될 것 같고요. 또 이 세대 외에도 복층 다락방이 온전히 있는 세대도 있는데 거기는 전액대출도 가능하니까 오셔서 두 가지 구조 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대출 심사 문제로 분양권 오픈은 좀 어렵고요. 전화 주시면은 전화, 문자, 카톡으로 친절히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해당 현장 실내 같이 보실게요. 네, 현관입니다. 왼편에 신발장 3칸 준비되어 있지만 오른편에도 신발장 아래 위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위층, 아래층 이렇게 공간을 쓰다 보면 가족수 많으신 분들이 오는데 넉넉하게 신발장 6칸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이런 공간에다가 방향제나 조그만 화분 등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키 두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바로 들어오신 왼쪽에 있는 첫 번째 방이고요. 위쪽에 보시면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침대 두시고 더블 사이즈 두시고 붙박이장 그리고 책상 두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왼쪽에도 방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위층 올라가는 계단 공간이다 보니 아래층 전부 보여드리고 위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다음으로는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은 투톤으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위쪽에는 이제 나무 느낌으로 목조로 포인트를 주어서 조금 더 요즘 스타일 느낌의 그런 욕실 분위기를 냈고요. 샤워 공간이 폭이 좀 <clears throat> 샤워 공간이 폭이 넓게 나온 편입니다. 그래서 편하게 샤워할 수 있고 파티션으로 샤워 공간 분리했고 위에 해바라기 수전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 아래 보시면 양변기랑 세면대 있는데 양변기에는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바로 옆으로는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 천장에는 이제 조명 설치되어 있는데 메인 조명 없이 눈의 피로도가 덜하게 매립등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현재 여기 층수는 2층인데 그래도 이제 단지 모습을 끼고 있다 보니 앞집과의 동간거리가 전혀 가깝지 않아요. 저 앞에 보이는 집과의 거리는 약 한 30m 가까이 됩니다. 그 위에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었고요. 이쪽 벽면은 지금 필름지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었고요. 옆에 월 패드, 개별 난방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주방 보시면요, 왼쪽에 비스포크 제품으로 냉장고 그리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3대 배치되어 있고요. 현재 지금 4인용 식탁 되어 있는데 충분히 6인용 식탁도 배치 가능하겠습니다. 좀 더 들어오시면 이제 11자 구조로 되어 있고, 이쪽 안쪽에 식기세척기 가구처럼 포인트를 주었고요. 그리고 싱크대, 사각 깊은 싱크대로 준비되어 있고, 요리하시기 좋게 매립등 이쪽으로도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DP 제품이고요. 그리고 앞에는 환기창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인덕션 3구 위에 후드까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왼편으로 오시면 이제 다용도실인데요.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만 두시면 세탁실이라고 말씀드리는데, 오른편에 가스레인지 2구가 있어서 여기서 냄새나는 요리, 조기 요리나 고기 요리 등 하시면 되겠습니다. 층고도 높아서 이제 빨래 건조대 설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바로 세 번째 방 메인 침실입니다. 위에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총 이때까지 3대 보셨고요. 안쪽으로는 드레스룸이 있어요. 시스템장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고, 왼편에는 건식 세면대 겸 화장대로 이용하면 되는데, 좀 이따 보시겠지만은 이 공간이 위에 마스터룸 그대로 옮겨 놓은 듯한 공간이 또 있어서 총 마스터룸이 2개 되겠습니다. 그리고 개인 욕실, 샤워 공간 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충분히 파티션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밑에는 이제 양변기 설치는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아래층 공간 다 보여드렸고요. 다음은 위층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계단방이고요. 왼편 이제 창고처럼 이용할 수 있는 공간 안쪽으로 깊숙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오른편으로 오면은 문으로 지금 분리를 해두었는데 거의 이 공간은 창고로 쓰실 것 같아요. 공간이 좀 협소하기 때문에 창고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계단은 여기 시작 부분부터 일단 안전바가 설치되어 있어서 편하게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고요. 쭉 올라오시면 아까 전에 보신 공간, 여기도 원래 방으로 들어가는데 계단방이기 때문에 창고가 똑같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위에 공간도 복사 붙여넣기 한 것처럼 방들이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 공간 들어가기 전에 여기 이제 짜투리 공간으로 붙박이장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 방도 안쪽으로는 붙박이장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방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욕실 아래층에도 똑같이 샤워 파티션 있었고 대신에 비데는 없네요. 비데는 없고 샤워 파티션으로 공간 분리되어 있는 샤워 공간 크게 확보되어 있고 창문 시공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LX 하우시스입니다. 가장 최신 창호로 브랜드 창호로 지금 마감이 되어 있고요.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거실 공간 지금 보시고 계시고요. 아래층에 똑같은 구조를 지금 계속 보고 계십니다. 현재 여기 향은 남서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장에 에어컨 똑같이 설치되어 있고요. 한층 올라오신 만큼 조금 더 높은 개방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주방으로도 옵션 똑같이 준비되어 있고요. 아래층을 거의 복사 붙여넣기 그대로 옮겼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똑같이 여기다 식탁 두시면 되겠고요. 거기 옵션들도 똑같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보실 때는 현관이 하나라서 좀 아쉽긴 하지만은 충분히 두 가족도 같이 분리대로 이렇게 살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될 것 같습니다. 또 가스레인지 보조 주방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쭉 오면 이제 마지막 메인 침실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여기 공간은 살짝 잘려져 있기 때문에 붙박이장 채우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시스템장 있고 마스터룸, 세면대, 그리고 욕실까지 아래층에 똑같이 준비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오늘 보여드린 집 경기도 광주시 목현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보여드렸습니다. 이게 이제 복층이라고 하지만은 여기서 이제 말씀하시는 거는 전복층이라고 하는데 그만큼 공간이 위에 아래 똑같이 나누어졌기 때문에 가족수 많으신 분들, 짐이 좀 많으신 분들, 진짜 여기는 4인 가족, 5인 가족도 충분히 거주할 수 있는 정도로 공간이 아주 잘 빠졌고요. 성남 접근성이 아주 우수하고 대중교통 타기도 괜찮고 주변의 마트, 음식점, 카페들도 아주 가깝게 위치해서 좀 도보 생활권을 누려야 되는 가족분들에게도 추천드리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탁해 홈즈였고 다음에도 좋은 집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